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볼트몬스터의 최강의 팻바이크 전기자전거인 에프비 이십육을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어요. 어떻게 바뀌었을까? 그리고 얼마나 더 좋아졌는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무지하게 큽니다. 박스가. 자, 박스를 열어보니 자전거가 <clears throat> 와,
오, 이거 어떻게 꺼내요?
일단은 꺼내 보겠습니다. 꺼내는 거는 들어서는 못 꺼낼 것 같아요. 눕혀서 꺼내 볼게요. 들면 큰일 납니다. 되게 무거워.
벌써 지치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평소에 운동을 항상 생활하기 때문에 이 정도 무게는. 자, 어? 페달 달려 있어요. 자, 그럼 일단 제가 택배를 받으셨을 때 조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벗기고요. 포장을 벗기고요. 일단 짐받이가 달려 있네요. 그리고 페달도 달려 있네요. 그럼 얘만, 얘랑 얘랑 핸들만 조립하면 되네요. <laughs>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이트를, 라이트가 뒤집어져서 꽂아져 있으니까 라이트를 빼고요. 핸들부터 육 밀리미터 육각 렌치로 스템을 분리하고 선이 꼬이지 않게 착 올려주고 조여주세요. 핸들바의 각도는 다 완성하고 나서 내가 편한 위치로 다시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에 머드가드를 준비합니다. 앞에 라이트와 함께 두 개를 한 번에, 한 번에 끼워 줄 거예요. 기존에 붙어있던 볼트를 넣고, 고맙습니다. 옆에서 도와주면 훨씬 수월하네요. 너트가 이 뒤에 달려 있었어요. 채워도 되고 안 채우셔도 됩니다. 앞에 나사산이 있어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안 채워주셔도 되는데 혹여 나중에 풀릴 수도 있으니까 채워주시고, 쇼바 옆에 머드가드를 고정하는, 다리를 고정하는 볼트를 풀어주시고요. 채워주십니다. 이쪽도 불러서 세워주십니다. 자, 남은 건 바퀴를 끼우는 일이에요. 바퀴를 끼우실 때는 고정된 너트를 바깥쪽으로 좀 더 풀어주세요. 바깥쪽으로. 그리고 와샤 사이에 바퀴를 끼우면, 자, 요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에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작은 구멍 안으로 넣어줘서 조여질 수 있게, 반대쪽도 여기 작은 구멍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해서 조여주시고요. 몽키 스패너를 가지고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아, 우리 집에 이런 거 없는데요. 네, 저 박스 안에 들어있어요. 저 박스 안에 공구가 들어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핸들이 고정이 안 되어 있으니까 핸들을 고정하실 때는 꼭 위에 top cap 볼트를 적당한 강도로 조여 주셔야 핸들이 놀지 않아요. 그리고 정확하게 일자를 맞추고 옆에 볼트를 꼭 조여주시고 서로 번갈아 가면서 꼭 꼭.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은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내가 편한 핸들 각도로 핸들 각도만 딱 맞춰주시면 완벽합니다. 자, 다 조립했습니다. 박스가 큰 이유가 있었습니다. 거의 웬만한 건 다 조립해서 보냈어요. 자, 그러면 올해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전기 팻바이크가 될 볼트몬스터의 모델을 한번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모터는 사십팔 볼트의 모터를 사용합니다. 당연히 자전거도로 통행 가능한 삼백오십 와트고요. 하지만 모터의 원래 출력은 오백 와트급이라는 거, 오백 와트급이라 일반 삼백오십 와트보다 훨씬 더 출력은 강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는 사십팔 볼트 십일 점 육, 그래서 삼십육 볼트짜리로 비교해 봤을 때는 한 십오 정도, 십오 정도 되니까요. 보통 한 백에서 한 백이십 킬로미터를 간다고 회사에서는 주장하지만 보통 한 칠십에서 팔십 킬로미터 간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자, 그리고 서스펜션이 있습니다. 저처럼 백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 사람이 타도 굉장히 승차감이 좋죠. 그리고 중요한 거, 작년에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을 해서 훨씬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마노 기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네, 시마노 변속 레버를 사용을 해서 훨씬 더 지난번보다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을 하고요. 뒤에 변속기도 시마노 투어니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볼트몬스터의 거의 웬만한 모델들은 이 뒤에 짐받이가 아쉽게도 별도 구매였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짐받이가 별도 구매가 아닌 포함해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립까지도 되어서 오니까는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다른 회사들 제품보다도 이게 많이 커요. 두꺼워요. 그리고 이 자전거는 이십육에 사 점 영, 이십육에 사 점 영 모를까봐 겁나 크게 쓴 씨에스티 타이어 이십육에 사 점 영을 사용을 했고요. 휠도 이제 보통 이제 휠이 이제 많이 살이 휘어지고, 그러니까 살이 이제 약해지면서 바퀴가 띠뚱띠뚱거리고 살이 뭐 부러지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얘는 일체형 매그네슘 알로이 휠을 사용을 해서 휘어지거나 망가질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튼튼한 걸 사용했기 때문에 제조사에서는 백삼십 킬로미터 이상 버틸 수 있다고 하네요. 페달도 웰고의 알루미늄 페달을 사용을 했어요. 보통의 접이식 자전거들은 거의 다 플라스틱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얘가 많이 망가지거든요. 근데 볼트몬스터는 웰고의 알루미늄 페달을 사용을 해서 더 미끄러지지 않게 잘 접히고 망가지지 않는, 돈 좀 썼네요, 확실하게. 그리고 손잡이도 이렇게 에르곤 타입, 좀 손바닥이 좀 편한 업그레이드를 해줬네요. 그 외에 나머지는 기존에 있던 디스플레이 사용했고요. 플러스 버튼 누르면 기계에 불 들어오고 여기 빵빵 있고요. 빵빵 빵빵. 자, 그리고 와! 대박! 대박! 대박입니다. 후미등 달렸어요. 우리 보통 이제 그 뒤에다가 이제 뭐 짐 올려놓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보통 이제 후미등을 달다 보니까 이게 안 보였어요. 이 제품은 그냥 달려있네요. 거기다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요렇게 요렇게 브레이크가 브레이크 등이 들어옵니다. <laughs> 자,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전작 이십일 년식 제품에 정말 좀, 어, 겨, 뭐, 좀 많이 아쉬웠던 점은 뭐였냐면요, 그 선들, 케이블들이 너무 다 통으로 이 컨트롤러로 연결이 돼서 작은 부품들을 교환할 때마다 컨트롤러까지 모든 케이블들을 다 교체해야 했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요렇게 각각의 케이블들의 이음새를 만들어서 연결 부위들을 만들었습니다. 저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자, 라이트를 교체할 때도 여기만 빼서 꼈다 끼면 되고요. 자, 요 앞에 보시면은 우와, 전부 다 연결잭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부품들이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는 하나씩만 뺐다 끼면 다 수리가 가능할 수 있게, 내가 직접 수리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또 다 바꿔놨다고 합니다. 전기자전거 타시면서 항상 우리가 조금 더 조금 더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주행 거리입니다. 조금만 더 멀리, 더 멀리, 아주 멀리 가고 싶은데 어떡하나요? 보조 배터리를 쓰면 됩니다. 자, 당연히 이 모델은 보조 배터리를 연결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제품 자체에 이렇게 엑스티 육십 단자를 중간에 만들어 놔서 보조 배터리를 사용할 때 연장선을 사용하기 쉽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자꾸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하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자전거 총각만이 갖고 있는 유일한 아이템이죠. 자, 스위치를 얘도 이렇게 사용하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존의 엑스티 육십을 빼고요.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 스위치 엑스티 육십 단자들을 서로 연결을 해주고, 이쪽에 스위치를 달아두시면 메인 배터리, 보조 배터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이런 배터리의 확장성 또한 확보를 했습니다. 자, 조금 뭐 아쉬운 점은 당연히 너무 무겁다. 너무 무거운 것만 빼면은 음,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인 거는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신장이 크셔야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신장이 좀 작으신 분들은 에프비 이십이라는 또 미니벨로 팻바이크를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좀 내 체격이 좀 크고 나는 좀 큰 제품을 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프비 이십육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들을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빨리 이 제품을 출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또 일하러 가볼게요. 아, 공-, 언제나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자전거 총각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